쫄아서.
아, 제발 봤어.
쫄아서 쫄아서 바로 뺐죠. 쫄아서 바로 뺐죠. 쫄아서.
아,
이게 사드 배치야. 사드 배치.
와. 갈게요.
윈선 윈선전 하자.
위도우전 가자. 위도우전 진짜 진짜 실력은 위도우야. 맥크리가.
윈선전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 윈선전 하면 안 돼.
아, 장난하시야. 혹성 탈출.
맥크리 일 대 동상을 하시죠.
이번에는 그냥 이번에는 그냥 자기 편한 걸로 하자. 맥크리를 하든.
아, 뭐야.
어때? 그렇게 가자. 자기 주모스 꺼내 그냥.
저는 저는 하고 싶은 거 할게요 그럼.
윈선 말고 다 하세요.
예 예.
디바하고. 이거 서인국의 부른다예요. 부른다 부른다.
음...
가자.
아야 디바 뭐야 슈발 저거.
아 씨발, 아 이걸.
안 보여.
아 씨발 방향을 쓸 때라는데.
둠피스트 오바잖아.
왜? 둠피는 캐릭 아니야?
감기 걸리셨네. 어어어!
뭐 이 새끼야.
살려주세요.
뭐 뭐.
사. 아.
조랄한다.
디바는 뭐야? 아니 디바는 뭐야? 아 지랄한다. 아 지랄한다.
누구야 디코.
일로 와 이 새끼야. 일로 와.
일로 와라.
일로 와.
다음에 싸우자. 로봇 타고 로봇 타고 로봇 타고 싸워. 로봇 타고 싸워.
아 씨발 이걸 뺏어.
잘 먹을게요. 잘 먹을게요.
아!
감사합니다 상태요.
아니 이걸 뺏어. 아, 이거 트레하면 되겠다. 답이 없다.
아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면 되구나.
아 저게 안 죽냐.
날아가면서, 날아가면서 공격이야.
지나갑니다. 쓸어 먹어요.
조랄한다.
아 미친 새끼.
어? 어? 어?
아니 아니 뭐야 진짜. 와. 레알 레알 존나 잘하네.
와 심각하.
아 이거 딴 건데. 와 이걸 막.
뭐야 오바마 뭐 뭐 뭐야.
아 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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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아니.
아 씨발.
뭐야 저분 피규어인가?
아니 깨박이한테도 지대. 아, 나 위도우 잘했는데 왜 이러지?
당연한 건데.
어!
아, 못 해먹겠다. 와, 못 해먹겠다.
아, 아니 뭐 사방에 위도우요.
아니 씨발 뒤에도 있다고.
사실 어머니 들었어 살려.
아 슈발 진짜. 아 진짜 슈발.
아 디바 뭐?
안 되겠다.
와, 와 뭐야?
아, 옆에 이 미친 새끼야 좀 씨.
아, 디바 미친 거 아니야 진짜. 매트릭스 안 집어넣어?
아!
아니, 아니 나 위도우 하면 그냥 광탈이야.
와, 미친. 이걸 여기까지 따라온다고?
아, 좀 꺼져라 이 미친 디바 새끼야.
와.
아, 좀 꺼져라! 아, 좀 꺼져라 이 미친 디바 새끼야.
아!
와, 뭐야?
아니, 나 재미가, 재미가 없어 위도우 하면.
아,
와, 미친.
이게 바로 예측이라는 겁니다. 예.
아, 씨발 새끼 진짜 짜증나.
예측이라고요.
아!
어디야?
아, 존나 빡치네. 아, 나 딱 기다려라 너. 안 돼.
어, 밖에 거세다.
와, 이걸 피해. 와, 수면.
어, 뭐야?
아.
와!
공게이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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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 아깝다.
들어가세요. 퇴근하세요.
아, 아, 씨발.
뭐 어디 갔어? 어? 아니!
아니, 아니 수면 개 잘하네.
심각한.
야, 내 정작 종욱이가 일 등이야.
아, 심각하네.
아, 에바다. 와, 진짜.
아, 이 새끼.
<laughs> 김피스 씨.
아, 개따가.
아, 지랄 또 왔네 디바. 좀 가라!
안녕. 안녕.
아, 디바 씨발 좀 가라.
왜 이렇게 어렵지?
어, 뭐야? 와, 개사기 아니야?
들어가세요. 아,
아, 어, 이게
아, 씨발 맞춤 미친놈아.
와, 진짜 개사기네.
아, 씨발, 저 보내라. 로봇 좀 보내라. 저. 아, 뒤졌다.
와, 삽. 아니 뭐 한 발, 한 발, 두 발, 세 발 날라와.
와, 씨.
아, 아니!
뭐 이 새끼야.
오,
얼굴, 얼굴이 대두니까 제발 다 참았지, 대가리 이 새끼야. 아!
똥폼 좀 잡으시.
씨발 뭐 야구해?
<laughs> 어, 드립.
뭐 야구해?
뭐야?
그 축구 오니까 바로 그냥 차버리네.
럼블 뭐야?
아, 저게.
뭐 이렇게, 어?
와, 맞아.
<laughs> 종욱이, 종욱이 드립 좋았다. 어, 깔끔했어. 야, 그리고
아, 조졌다. 핵 떨어진다. 오바마 핵 갈긴다. 가운데.
지랄한다. 아, 슈발. 난.
와, 정신 못 차.
일로 와봐.
아 미친 지랄.
아 진짜.
박사장.
아 오바마 또 왔다. 와.
오!
아니 씨발.
위도가
속옷 정리.
위도가 뺏어 먹는 게 말도 안 돼. 아 점점 막 애들 막 비대해지는데 왜 이렇게 막 살이 찌지 점점?
와 씨발 깜짝이야.
와 씨발.
와 뒤에서 우 소리 나고.
씨발. 와 씨발 둠피.
맴매 맴매.
어?
와 보리차 십사 기. 어 뭐. 오바마가 십사 기야. 저, 저,
아니 아니 아니.
아씨.
내 뒤에서 지지는 놈 누구야? 아이 미친.
위도우 새끼들 싹쓸로 왔다. 씨. 족같은 새끼들.
아 미친.
야, 킬 잘 먹을게요.
돼지 새끼 저.
아씨.
아니
오 개사기 아니야? 아 진짜.
아 좆됐다 이것도 씨발.
오세요 오세요 오세요. 오면 살려드릴게 종씨.
내가 오늘 내 살려.
아! 아 피일인데 아.
뭐, 아, 뭐야, 이 새끼. 아, 뭐야. 아, 뭐야, 이 새끼야.
아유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아, 이 새끼, 진짜.
어, 뭐야. 어,
일로 안 와? 일로 안 와?
보리차 그만.
일로 안 와? 일로 안 와? 일로 안 와?
아, 아,
일로 안 와, 이 새끼야?
아.
씨발 내가 돼지 새끼들 다 잡으러 왔다. 내가 돼지 새끼들 다 잡으러 왔다.
일로 와, 이 새끼야.
아, 아.
아, 백.
아.
아!
와, 존나 아깝다.
와, 이걸 먼저 꺼내. 나가, 이 새끼야.
아! 바스티온 좋겠다.
경쟁전 한 판 했어요.
들어가.
뒤졌다 나.
사람 뭐야? 아.
아, 진짜.
땡기게? 땡기게? 아!
아, 땡겼는데, 와, 씨발.
아! 땡기게? 땡기게?
아,
제발! 맥크리한테.
맥크리가 쓸어 담는데?
일로 와, 이 새끼야.
와, 미친 돼지, 씨발.
오, 좋겠다. 자리 잘 잡으면 개꿀이다.
아, 돼지 여문 정, 여 혹시, 아!
주위에 돼지 다 있네, 미친.
혹시 막 정마시나요? 아, 이거 바스티온 뭐야, 씨발, 이거네.
바스 뭐야, 미친.
바스 뭐야.
아니, 바스 뭐야, 미친, 씨.
아!
조랄한다, 이 새끼야.
아!
쫄아서 바로 뺐죠?
아, 씨발, 봤어.
쫄아서 바로 뺐죠? 쫄아서, 쫄아서 바로 뺐죠? 쫄아서 바로 뺐죠? 쫄아서!
아!
이게 사드 배치야.
나가, 이 새끼야!
사드 배치.
와, 개억울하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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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, 이 새끼야!
아, 씨발! 아!
라인을.
아, 오그 씨발!
아!
와.
씨발, 진짜 라인하르트 개똥 같은 챔프네.
사드 배치.
나 이거 뭐야, 라인 미친 새끼.
나가.
라인 뭐야.
아!
안 나가, 이 새끼야.
아, 필인데.
아, 라인 뭐야. 라인.
라인한테 맞아 죽었어.
아, 씨발, 진짜.
아! 저, 어, 좆됐다, 좆됐다, 이거.
나와, 이 새끼 작게!
아, 나와줘!
포트리스 갈게요.
다 쓸어담네.
포트리스.
아, 진짜, 씨.
포트리스. 아, 씨, 뭐야.
아, 씨발.
아, 개같네.
아,
배그나 하러 가자, 씨발. 많이 즐겼다.
여기 가자. 아, 재밌었다. 재밌었다, 진짜. 아, 개재밌네. 아.
오늘 그래도 레전드 아니야, 그래도?
짧게 즐기기에 존나 재밌었어.
게임은 진짜 잘 만들었어, 게임은. 그지?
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러지, 게임 자체는 재밌어.
아, 이게 왜 파츠야?
와.
아깝다.
많이 즐겼다.
나, 나.